SLBM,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탄도미사일이 위협적인 이유는 뭘까요? SLBM에 핵을 탑재할 경우 상대의 핵 선제 공격에서 살아남아 보복 핵 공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종 핵 병기라고도 불리는데요. 또 어느 수역에서나 자유롭게 잠항 발사가 가능해 은밀성이 보장되고 공격 목표에 근접해서 발사할 수 있기 때문에 사정거리가 짧습니다. 그만큼 공격 성공률이 높아지겠죠. 북한의 SLBM KN-11은 길이가 9m, 지름이 1.5m, 무게는 약 14톤입니다. 추정되는 최대 사거리는 2,000km 이상인데요. 북한 해역에서 쏴도 우리 영토 전역은 물론이고 유사시 한반도 미 증원 전력이 출동하는 오키나와 주일 미군 기지까지 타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일본까지 잠행을 해서 가게 되면 B-1, B-2 등 전략 폭격기가 배치된 괌 미국 기지까지 공격이 가능합니다. 고체 연료 엔진이 개발 완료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액체 연료와 달리 연료 주입이 필요 없기 때문에 안정성이 획기적으로 높아졌습니다. 탄두의 중량은 약 650kg으로 핵 소형화 기술이 발달한 만큼 핵 탄두 탑재가 가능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북한의 SLBM이 실전 배치된다면 미국, 중국, 러시아, 또 영국, 프랑스, 인도에 이어서 7번째 보유국이 됩니다. 어제 북한 SLBM은 음속의 10배인 마하 10의 속도로 낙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하 5, 6 정도로 떨어지는 미사일만 요격할 수 있는 기존 패트리엇 PAC-3 미사일로는 쏘아 떨어뜨릴 수가 없는 건데요. 반면 사드는 최대 마하 14에서 15로 낙하하는 미사일을 막는 무기여서 SLBM을 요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 잠수함이 우리의 뒤통수격인 남해나 동해로 침투했을 경우에는 북쪽을 향하고 있는 사드 레이더로는 탐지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군 당국은 3단계로 구성된 수중 킬 체인을 2020년 중반까지 구축할 계획입니다. 1단계는 북한 잠수함이 정박해 있을 때 지상이나 함정, 전투기에서 미사일로 선제 타격하는 것이고, 2단계는 북한 잠수함이 출항했을 경우 해상 초계기와 대잠 헬기 등으로 추적해 어뢰나 이지스함 대잠 항공기로 공격하는 겁니다. 3단계 SLBM을 발사했을 경우 그린파인 레이더나 사드 레이더로 탐지해서 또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로 요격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잠수함이 가진 은밀성에 기습 타격 능력이 더해진 만큼 완벽한 방어는 쉽지 않다는 분석입니다.